안녕하세요. 저는 정명철이라고 합니다. 올해 예순일곱 살이에요. 평생을 중소기업 운영하며 뼈 빠지게 일했습니다. 그런데 제 막내 아들 때문에 정말 큰일 날 뻔했던 이야기가 있어요. 효도는커녕 집안 창피하다며 저희 부부를 무시하던 그 자식, 결국 제가 완전히 망가뜨렸습니다. 아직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손이 떨려요. 하지만 지금은 속이 다 시원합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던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이야기는 작년 가을부터 시작됩니다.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할 무렵이었어요. 저희 집에 갑자기 은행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정명철 고객님, 연체된 대출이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무슨 소리인가 싶었죠. 저는 평생 빚을 지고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삼십 년간 회사를 운영하면서도 현금으로만 거래했습니다. 잘못 걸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은행 직원이 차근차근 설명해 주더군요. 제 명의로 오천만 원이 대출되어 있고 삼 개월째 연체 상태라는 거였어요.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누군가 제 명의를 도용한 게 분명했죠. 급하게 은행으로 달려갔어요. 아내 순자도 함께 따라왔습니다. 여보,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우리가 언제 돈을 빌렸다고. 은행에서 서류를 확인해 보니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대출 신청서에 제 서명이 되어 있었고 보증일란에는 아내 이름까지 적혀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글씨체가 낯익었습니다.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이었죠. 혹시 이 서류를 누가 가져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까? 담당 직원이 컴퓨터를 확인해 보더니 말했습니다. 고객님 아드님께서 직접 오셔서 처리하셨네요. 정태현 님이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막내 아들 태연이가 한 짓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참 길게 느껴졌어요. 순자는 말없이 제 손을 꽉 잡고 있었죠. 명철아, 태연이가 왜 그랬을까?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태연이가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서른다섯 살이 된 장성한 어른이 부모 집에 얹혀 살면서 할 일 없이 빈둥거리고 있었죠. 태연아. 제가 부르자 태연이가 짜증스럽게 돌아봤습니다. 뭐요, 아버지. 그 무심한 표정을 보니 화가 더 치밀어 올랐어요. 은행에서 전화 왔다. 내가 내 명의로 대출 받았다면서? 태연이는 잠시 당황하는 기색을 보이더니 이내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아, 그거요? 사업 자금 때문에 잠깐 빌린 거예요. 마치 아무것도 아닌 일인 양 말하는 태연이를 보니 더욱 화가 났습니다. 잠깐 빌렸다고? 삼 개월째 연체라던데? 그리고 왜 미리 말하지 않았어? 말해봤자 반대만 하실 거 아니에요. 곧 갚을 거니까 걱정 마세요. 순자가 옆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태연아, 그래도 부모 몰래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니? 에이, 엄마. 요즘 세상에 그런 거 가지고 뭐라 그래요. 다른 집 아들들은 부모 돈 얼마나 많이 쓰는데. 태연이의 뻔뻔한 태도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게 제가 키운 아들이 맞나 싶었죠. 그럼 언제까지 갚을 거야? 한 달 안에 갚을게요. 지금 괜찮은 사업건이 하나 있어서요. 또 사업 이야기였습니다. 태연이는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사업을 한다고 했지만 성공한 건 하나도 없었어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옆에서 순자도 뒤척이고 있었죠. 여보, 태연이가 변했어. 예전에는 그래도 미안해하기라도 했는데 이제는 당연하다는 듯이 굴어. 순자의 말이 맞았어요. 언제부턴가 태연이는 부모를 에이티엠 기계 취급하고 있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지만 태연이로부터 아무 소식이 없었어요. 은행에서는 계속 독촉 전화가 왔고요. 참다 못해 제가 먼저 오천만 원을 갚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모은 돈이지만 아들이 저지른 일이니 어쩔 수 없었죠. 그런데 며칠 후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른 은행에서도 전화가 온 거였습니다. 정명철 고객님 명의로 된 대출이 연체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삼천만 원이었어요. 또 태연이 짓이었죠. 제가 태연이를 불러 따져 물었지만 이번에는 더욱 뻔뻔했습니다. 아버지, 저도 살아야 하지 않겠어요? 형들은 다 잘 살면서 저만 이런 식으로 대하시네요. 형들은 자기 힘으로 사는 거야. 넌 뭘 했길래 이런 소리를 해? 제가 뭘 못했다고요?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열심히 한다는 게 부모 명의로 돈을 빌리는 거였습니다. 그날 태연이는 친구들과 술을 마시러 나갔어요. 술집에서 크게 떠들어대며 허세를 부렸다고 하더군요. 며칠 후 동네 아는 분이 저에게 말해 주었거든요. 명철이, 내 막내가 술집에서 큰 소리 치던데. 무슨 소리를 했다고요? 자기가 부모를 먹여 살린다고 하더라고. 집도 자기가 사줬고 용돈도 자기가 준다고 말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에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회사에 나가 밤 열 시에 들어와서 쌓은 재산인데 아들이 자기가 해준 것처럼 말하고 다니다니. 집에 돌아온 태연이에게 따졌습니다. 친구들한테 무슨 소리를 하고 다녀? 별거 아니에요. 그냥 하는 소리죠. 별거 아니라고? 거짓말로 허세를 부리는 게 별거 아니야? 그러자 태연이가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어요. 아버지는 뭘 아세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 식으로 살아가라고 해요. 친구들 앞에서 체면도 서야 하고 사업도 해야 하는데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럼 내가 벌어서 써야지 왜 거짓말을 해? 거짓말이 아니에요. 나중에 다 갚을 거니까요. 그리고 제가 성공하면 아버지도 좋은 거 아니에요? 뻔뻔함의 끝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며칠 후 또 다른 은행에서 전화가 온 거였죠. 이번에는 일억 원이었습니다.
정명철 고객님, 주택담보대출이 연체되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이라는 말에 온몸이 차가워졌어요. 우리 집을 담보로 잡혔다는 뜻이었거든요. 급하게 서류를 확인해 보니 우리 집 등기부등본까지 태연이가 떼어간 흔적이 있었습니다. 순자 이름의 도장까지 위조해서요. 여보, 이건 너무 심해. 순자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집까지 담보로 잡힐 수 있었다는 생각에 온몸이 떨렸죠. 이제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태연이를 불러 세워놓고 호통을 쳤어요. 이 자식아, 집까지 담보로 잡아? 우리가 죽으라고 하는 거야? 처음으로 큰 소리를 치니까 태연이도 당황하는 기색이 보였어요. 하지만 이내 더욱 뻔뻔해졌습니다. 에이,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요. 집값이 얼마인데 일억 원 정도야 뭐 어때요? 어떻긴 뭐가 어떠? 내가 언제까지 갚을 건데? 곧 갚을 거라고 했잖아요. 지금 큰 사업이 거의 성사되어 가고 있어요. 또 사업 이야기였어요. 더 이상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순자와 진지하게 이야기했어요. 여보, 이런 식으로는 안 되겠어. 태연이를 너무 곱게 키운 게 독이 됐어. 그래도 우리 아들인데. 아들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는 거야? 형들한테도 미안하고 이웃들한테도 창피해. 순자도 마음이 많이 아픈 모양이었어요. 눈물을 훔치며 고개를 끄덕였죠. 그럼 어떻게 하지? 이제 정신 차리게 해줘야 해. 사실 저는 그동안 태연이에게 숨기고 있던 게 있었어요. 회사를 운영하면서 번 돈 대부분을 따로 관리하고 있었거든요. 겉으로는 평범한 중소기업 사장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부동산 투자와 주식 투자로 상당한 재산을 모았었습니다. 총 칠십억 원 정도 되는 자산이었어요. 아파트 여러 채와 상가 건물, 그리고 주식과 예금까지 합쳐서 말이죠. 하지만 이 사실을 가족들에게 알리지 않았었어요. 자식들이 돈만 믿고 방탕하게 살까봐 걱정됐거든요. 큰아들 둘은 성실하게 자기 일을 하고 있었지만 막내 태연이는 어릴 때부터 놀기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태연이한테는 더욱 숨겨왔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이런 식으로 부모를 우습게 보는 태연이에게 제대로 된 교훈을 줄 때가 온 거죠. 다음 날부터 저는 본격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삼십 년 동안 사업하며 쌓은 인맥들을 총동원할 작정이었어요. 먼저 태연이가 어떤 사업을 한다고 떠들어대는지 알아봤습니다. 물어보니 인터넷 쇼핑몰 사업이라고 하더군요. 친구와 함께 한다고 했어요. 그 친구가 누구인지도 알아냈습니다. 같은 동네에 사는 김철수라는 친구였어요. 그 친구 아버지와 제가 안면이 있었거든요. 김철수 아버지를 만나 이야기해봤더니 태연이가 말한 사업은 존재하지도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 명철이, 우리 철수가 그런 사업 한다는 소리는 못 들었는데?
혹시 태연이가 다른 말을 하는 거 아니야? 그제서야 확실해졌어요. 태연이는 처음부터 거짓말을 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럼 빌린 돈은 다 어디에 썼을까요? 며칠 동안 태연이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해 봤어요. 새 옷을 사고 비싼 시계를 차고 매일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사주고 빌린 돈을 모두 이런 데 써버린 거였어요. 사업은 핑계였고 그냥 허영심을 위해 돈을 쓴 거였죠. 이걸 확인한 순간 정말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았어요. 냉정하게 계획을 세워야 했죠. 먼저 태연이가 친구들에게 자랑한 내용들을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을 통해 들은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니 태연이는 자신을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포장하고 있었어요. 부모를 자기가 부양한다고 했고 집도 자기가 사줬다고 했고 사업도 크게 하고 있다고 했죠. 심지어 아버지를 무능하다고 말하기도 했답니다. 우리 아버지는 옛날 사람이라 요즘 세상을 몰라. 그래서 제가 모든 걸 책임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말하고 다녔다는 거였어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해서 가족들 뒷바라지하고 집도 사고 돈도 모았는데 그 모든 걸 자기가 한 것처럼 말하다니. 이제 태연이에게 현실을 똑똑히 보여줄 때가 왔어요. 우선 태연이의 거짓말부터 하나씩 밝혀내기 시작했습니다. 태연이가 자주 가는 술집 사장과 제가 아는 사이였어요. 그분에게 부탁해서 태연이가 술 마시며 하는 말들을 녹음해달라고 했죠. 김 사장님, 우리 막내가 술 마시면서 무슨 말을 하는지 좀 들어보고 싶어서요. 요즘 집에서는 말도 안 하고 살거든요. 김 사장님도 아들 둔 아버지라 제 마음을 이해해 주셨어요. 며칠 후 녹음 파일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들어보니 정말 기가 막혔어요. 야, 너희는 좋겠다. 부모가 돈이 없어서. 나는 부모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야. 왜? 돈 관리를 내가 다 해야 하잖아. 우리 아버지는 그냥 옛날 사람이야. 사업 감각도 없고. 집도 내가 알아봐서 산 거고 지금도 생활비 내가 대는 거야. 너희 부모는 그래도 자립적이잖아. 우리 부모는 나 없으면 어떻게 살지 걱정될 정도야. 듣는 내내 혈압이 오르는 것 같았어요. 이게 정말 제가 키운 아들이 하는 말인가 싶었죠. 하지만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태연이에게 현실을 보여줄 때가 온 거예요. 어느 일요일 오후 태연이가 친구들과 약속이 있다며 나가려 할 때였습니다. 태연아, 잠깐. 네, 왜요? 오늘 너랑 할 이야기가 있어. 무슨 이야기요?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들한테 연락해서 오늘은 못 나간다고 해. 제 목소리에 진지함이 느껴졌는지 태연이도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걸 눈치챘나 봐요. 하지만 여전히 건방진 태도였습니다. 뭔데 이렇게 심각하게 그러세요? 저는 태연이를 거실 소파에 앉혔어요. 순자도 옆에 앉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준비한 자료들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태연아, 너 친구들한테 뭐라고 말하고 다니냐? 무슨 소리예요? 부모를 내가 부양한다고 했지? 집도 내가 사줬다고 했고? 태연이 얼굴이 굳어지기 시작했어요. 그, 그건. 이것 좀 들어봐. 녹음 파일을 틀었습니다. 태연이가 술집에서 한 말들이 그대로 나왔어요. 태연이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이, 이걸 어떻게? 삼십 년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알고 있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에 들어오는 생활을 말이야. 그런데 내가 친구들한테는 나를 무능하다고 했더라. 태연이가 말문이 막힌 듯 아무 대답도 못했어요. 그리고 너 사업한다고 했지? 김철수와 함께 인터넷 쇼핑몰 한다고? 그, 그건 정말. 김철수 아버지한테 확인해봤다. 그런 사업 계획은 전혀 없다더라. 이제 태연이가 완전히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변명을 늘어놓았죠. 아버지, 그건 좀 복잡한 사정이 있어서. 복잡한 사정? 좋아, 들어보자. 사실은 다른 사업을 준비 중이에요. 또 거짓말이었어요. 이제 더 이상 태연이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태연아, 이제 정말 얘기를 해야겠다. 저는 일어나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금고에서 중요한 서류들을 꺼내왔어요. 부동산 등기 부등본들, 주식 계좌 잔고 증명서들, 예금 통장들. 모든 걸 테이블 위에 늘어놓았습니다. 태연이가 눈을 크게 뜨고 서류들을 바라봤어요. 이게 뭐예요? 내 재산 목록이다. 네? 아파트 다섯 채, 상가 건물 두 채, 주식 이십억어치, 예금 십오억. 총 칠십억 정도 돼. 태연이 입이 벌어졌어요. 정말요? 삼십 년 동안 모은 거야. 너희들이 돈 때문에 방탕해질까봐 숨겨뒀던 거지. 그런데 넌 어떻게 했어? 내 명의로 돈을 빌려서 허영심을 채우고 친구들한테는 나를 무능하다고 말하고. 태연이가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이제 알겠지? 내가 친구들한테 자랑한 모든 게 내가 번 돈이야. 집도 내가 산 거고 생활비도 내가 대는 거야. 그런데 넌 그 돈으로 허세를 부리고 나를 무시했어. 순자가 옆에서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태연아, 엄마 아빠가 언제 너한테 잘못한 게 있니? 태연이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해요. 하지만 저는 이 정도로 끝낼 생각이 없었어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거든요. 태연아, 내가 빌린 돈 다 합하면 이억 팔천만 원이야. 그, 그렇게 많아요? 내가 다 갚아줬어. 하지만 이제는 달라. 내가 친구들한테 말한 대로 해봐. 무슨 뜻이에요? 너 혼자 힘으로 살아보라고. 태연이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어요. 아버지, 그게 무슨. 내일부터 이 집에서 나가. 그리고 앞으로 우리한테는 도움을 바라지 마. 내가 그렇게 능력 있다고 했으니까 혼자서 해봐. 태연이가 울상을 지었어요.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 무엇을 잘못했는데? 거짓말한 거요.
그것뿐이야? 태연이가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아버지를 무시한 것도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태연이의 말을 믿을 수 없었어요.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거짓말을 들어왔거든요. 말로는 안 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해. 어떻게요? 내일부터 이 집을 나가서 내 힘으로 살아봐. 그리고 내가 친구들한테 한 말들을 하나씩 정정해. 무슨 말이에요? 부모를 내가 부양한다고 했잖아. 집도 내가 사줬다고 했고. 그런 거짓말들을 모두 바로잡으라고. 태연이가 완전히 당황했어요. 그런데 그럼 친구들한테 창피해서. 창피하긴. 거짓말하고 허세 부린 게 더 창피한 거야. 그날 태연이는 울면서 용서해달라고 빌었지만 저는 마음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정말로 태연이를 집에서 내보냈어요. 짐을 싸서 원룸을 얻어서 나가라고 했죠. 태연이는 어쩔 수 없이 집을 나갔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부터 다시 집에 와서 돈을 달라고 했어요. 아버지 정말 급해요. 원룸 보증금도 내야 하고. 내 힘으로 해결해. 어떻게 해요? 돈이 없는데. 일을 하든지 다른 방법을 찾든지. 친구들한테 빌려볼게요. 그래, 그렇게 해봐. 하지만 친구들한테 돈을 빌리려고 하니 태연이가 그동안 한 거짓말들이 발목을 잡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은 태연이가 부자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친구가 돈을 빌리려고 하니까 이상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죠. 야, 태연아. 너 집에 돈 많다며? 왜 우리한테 돈을 빌려? 아니야, 그게 아니라. 너 부모 부양한다고 했잖아. 그런데 왜 돈이 없어? 태연이가 제대로 대답을 못하니까 친구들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결국 태연이는 친구들한테도 거절당했습니다. 그제서야 현실을 깨달았나 봐요. 일주일 후 태연이가 다시 집으로 왔어요. 이번에는 정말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 정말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는데? 거짓말하고 허세 부린 거요. 그리고요? 아버지를 무시한 거요. 친구들한테는 뭐라고 했어? 아직 못했어요. 왜? 창피해서요. 창피하면 처음부터 거짓말을 하지 말았어야지. 태연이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아버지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세요. 이번에는 정말로 달라질게요. 하지만 저는 아직 태연이가 진정으로 뉘우치지 않았다고 생각했어요. 여전히 창피함 때문에 주저하고 있었거든요. 태연아, 내가 정말로 뉘우친다면 친구들 앞에서 사과하고 진실을 말해야 해. 그건. 그게 싫으면 계속 혼자 살아. 태연이가 고민하는 모습을 보니 아직도 체면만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이틀 후 태연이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할게요. 뭘? 친구들한테 사과하고 진실을 말할게요. 정말이지? 네, 정말이에요.
그 주말 태연이는 평소에 자주 가던 술집에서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저도 몰래 가서 지켜봤습니다. 김 사장님이 도와주셨거든요. 태연이가 친구들 앞에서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들한테 할 말이 있어. 뭔데? 그동안 거짓말했어. 무슨 거짓말? 우리 부모를 내가 부양한다고 했잖아. 그거 거짓말이야. 친구들이 어리둥절해 했어요. 뭔 소리야? 집도 아버지가 사신 거고 생활비도 아버지가 대시는 거야. 그럼 너는 뭐 해? 아무것도 안 해. 그냥 빌붙어 살았어. 친구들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버지를 무능하다고 말한 것도 거짓말이야. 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회사를 운영하셔서 엄청난 재산을 모으셨어. 나는 그 돈으로 허세만 부렸고. 친구들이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태연이를 바라봤어요. 야, 그럼 너 지금까지 우리를 속인 거야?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우리가 바보로 보였나? 친구들이 하나둘 자리를 뜨기 시작했어요. 야, 정태연. 너 정말 실망이야. 다신 이런 식으로 거짓말하지 마. 결국 태연이 혼자 남았어요. 삼십 분 정도 혼자 앉아서 술을 마시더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들어온 태연이는 완전히 풀이 죽어 있었어요. 아버지 했어요. 친구들이 뭐라고 하던? 실망했다고. 다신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래, 당연한 반응이야. 이제 알겠지? 거짓말의 대가가 얼마나 큰지. 태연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알겠어요. 하지만 저는 여기서 끝낼 생각이 없었습니다. 진짜 교훈은 이제부터였거든요. 다음 주부터 저는 태연이에게 새로운 조건을 제시했어요. 태연아, 이제부터 내가 빌린 돈을 갚아야 해. 네? 이억 팔천만 원 내가 대신 갚아줬잖아. 그걸 어떻게 갚아요? 그건 내가 생각해야 할 일이야. 아버지, 그 돈을 언제 다 갚겠어요? 평생이 걸려도 갚아야지. 태연이가 절망적인 표정을 지었어요. 그럼 저는 어떻게 살아요? 내가 그렇게 능력 있다고 했잖아. 내 능력으로 해봐. 그날부터 태연이는 정말로 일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제대로 된 직장 경험이 없어서 변변한 일을 구하기가 쉽지 않았죠. 결국 공사장에서 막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팔만 원씩 받는 일이었어요. 한 달을 일해봐도 이백사십만 원밖에 안 되더군요. 생활비를 빼고 나면 백만 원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요. 그 돈으로 이억 팔천만 원을 갚으려면 이백팔십 개월, 즉 이십삼 년이 넘게 걸리는 계산이었어요. 태연이가 절망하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러면 제가 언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더 열심히 일해서 능력을 키워. 더 좋은 일자리를 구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로 해야 해. 거짓말하지 말고. 태연이가 한숨을 쉬었어요. 네, 알겠어요.
삼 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태연이한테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매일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공사장에 나가고 저녁 일곱 시에 들어와서는 취업 준비를 했어요. 컴퓨터 자격증도 따고 영어 공부도 하더군요. 태연아, 많이 달라졌네. 네, 이제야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너무 한심했어요. 순자가 옆에서 말했어요. 태연아, 엄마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좋아. 태연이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그동안 너무 철없이 굴었어요. 육 개월이 지나자 태연이가 새로운 일자리를 구했어요. 작은 회사지만 정규직이었고 월급도 삼백만 원 정도 됐어요. 아버지, 새 직장 구했어요. 그래? 잘했다. 이제부터 매달 백오십만 원씩 갚을게요. 백오십만 원씩 갚으면 백팔십칠 개월, 즉 십오 년 반 정도 걸리는 계산이었어요. 여전히 오래 걸리는 시간이었지만 태연이가 진심으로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일 년이 지났을 때 태연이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매일 성실하게 회사에 나가고 남는 시간에는 부업도 하면서 한 달에 이백만 원씩 갚아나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죠. 더 이상 허세를 부리지 않았고 부모님께 정중하게 대했어요. 아버지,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이제 알겠어요. 아버지가 얼마나 힘들게 돈을 벌어서 저희를 키우셨는지, 그리고 제가 얼마나 철없었는지도요. 저는 태연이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흐뭇했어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태연이가 진정으로 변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었거든요. 어느 날 제가 일부러 태연이에게 말했어요. 태연아, 내가 이렇게 성실하게 하니까 빚을 좀 덜어줄까 생각도 든다. 태연이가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했어요. 그런데 태연이 대답이 의외였습니다. 아니에요, 아버지. 제가 저지른 일이니까 제가 다 책임져야 해요. 돈을 다 갚아야 진짜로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뭉클했어요. 태연이가 진정으로 변했다는 걸 확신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 내 마음대로 해라. 하지만 너무 무리하지는 마. 네, 아버지. 지금 태연이는 삼 년째 꾸준히 돈을 갚아나가고 있어요. 지금까지 칠천만 원 정도 갚았고요. 회사에서도 인정받아서 팀장으로 승진했고 부업으로 하던 일도 잘 되어서 이제는 한 달에 삼백만 원씩 갚고 있어요. 이 속도라면 칠 년 정도 더 있으면 다 갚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태연이가 완전히 새 사람이 됐어요. 더 이상 거짓말하지 않고 허세 부리지도 않고 부모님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태연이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아버지, 제가 그때 그런 일을 겪지 않았다면 지금도 철없이 살고 있었을 거예요. 아버지가 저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셔서 고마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힘들었지만 보람이 있었구나 싶었죠. 순자도 옆에서 말했어요.
태연이가 이렇게 변할 줄 누가 알았겠어. 여보가 단호하게 해서 다행이야. 그때 그냥 넘어갔다면 태연이는 평생 그렇게 살았을 거야. 맞는 말이었어요. 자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봐주는 게 사랑이 아니라 때로는 단호하게 현실을 깨우쳐 주는 것이 진짜 사랑인 것 같아요. 지금 태연이는 결혼도 했고 아이도 하나 있어요. 정말 성실하게 살고 있죠. 그리고 자기 아이에게는 절대 거짓말하지 말고 부모님을 존경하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며칠 전에 태연이가 손자를 데리고 왔는데 그 아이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할아버지 아빠가 그러는데 할아버지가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분이라고 해요. 아빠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셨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어요. 힘들었던 시간들이 모두 보상받는 기분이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제가 단호하게 대처하지 않았다면 태연이는 평생 그런 식으로 살았을 거예요. 거짓말하고 허세 부리고 부모를 우습게 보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정말 자랑스러운 아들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비슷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때로는 단호함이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세요. 무조건적인 사랑도 필요하지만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선을 그어야 해요. 그래야 자식들이 바른 길로 갈 수 있거든요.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